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쌤, 쌤이 살아있나?
세미오토야 살아있니? 헐, 세미오토 다운인 것 같아.
현재 에스피 포인트 말하는 것인지 오바.
누구, 누, 누가 말한 거야 지금?
세미오토 다운된 것 같은데?
아니야, 있어, 살아있어.
아, 살아있대, 살아있대. 세미오토 살아있지?
에이치큐 지점 에이치큐 슬래시 에스피 포인트 말하는 것인지 오바.
알피지 날라왔어?
모르겠어.
어, 알피지 두 대 날라왔어, 두 대.
두 대 날라왔어?
어.
아, 근데 소리가 전혀 안 들렸어.
어, 정확하고 현재 에스피 포인트에 있던 험비, 험비 한 대, 험비, 험비 완전 완파당한 그 브레이크.
나도 안 들렸어.
현재 어 알피지 두 발 날라왔다 오바.
뿡 소리 나면서 날라오던데?
왜 난 못 들었지?
험비 앞에다가 그거 하나 칠걸 그랬다.
잠시 대기할 험비 한 대 더 가지고 오라고 해?
어, 추가 인원 데리고 오면서 험비도 가지고 오라고 해.
어, 추가 인원 데리고 오면서 험비도 가져올 거다 봐. 어, 깜짝 놀랐네. 와, 진짜 이거 직격탄. <laughs>
와, 엠투로 한번 깔짝댔다가 아주 그냥 된통당하네? <laughs> 역시, 역시 알오케이가 빡세. 역시 한국군이 잘 싸워.
안 됐어, 브리핑을 두 방 넣어도. 이 근처, 근거리에 있어, 근거리에.
아, 뭐지?
오!
쟤네 엄청 잘 쏴, 씨.
아버지 뚝배기 날라갈 뻔했다.
<laughs> 나 몸에 빵꾸 또 났어.
빵꾸 또 났어. 오!
엄청 잘 쏴. 아, 뭐야, 쟤네. 아씨. 알오케이가 이렇게 대단하네. 내가 몸통치를 할게.
역시.
다리 좀 해줘.
오케이. 예.
우리보다 잘 쏘는 것 같은데.
어, 나보다 훨씬 잘 쏴. 나 하나 잡을 때 쟤네가 나한테 두 발 맞췄어. <laughs>
에이티 바스 준비 완료. 잠시만.
템 재장전.
어, 오케이. 아군이 주변에 있네.
보병 보병 여기 에이치큐 봐.
DAYmoon 지금 총이 다 앞에 맞는데?
어.
어, 현 시간부로 어, 에이치큐 측에서 적군 장갑차 제압할 것이므로 어, 주변에 있는 보병팀은 어, 폭발에 어, 주의할 것. 어봐.
에이아이에게 지지 않겠어.
발사 준비 완료.
와, 쟤네 방탄 엄청 세.
발사, 발사, 발사.
네 대 맞아야 돼. 아, 이거 영상에 담아야 되는데?
아버지 왜 또 이거 안 켜지지?
아, 예.
와우.
여기는 애니멀 over.
아, 또 그래픽카드. 아, 진짜 미치겠네.
수신 좀 와봐.
현재 애니멀, 애니멀 팬서 포함 세 명 생존하고 전부 사망하였다. over.
어, 애니멀.
아이고야.
오우. 이게 해상도가 틀려서 그런가?
이제 이대로 한 명 후퇴해야 될 것 같다.
아, 확인했으면 브레이크.
over.
어, 작전 중단하고 브레이크.
윤상 사 재집결하라.
어, 보트 타고, 어, 보트 타고 보트 지점까지, 어, 이탈할 거다.
Return to base.
Copy out.
와, 알오케이 진짜 잘 쏴. 잘 쏘는데 안 죽어. 한 네 대 맞아야 다운돼. 이거 칠 점 육이 밀리미터인데.
오우, 아버지 머리 따인다.
<laughs> 뚝배기 조심해.
오, 아버지 뚝배기.
쟤네 headshot 전문, 전문이야, 완전.
예, 도대체 예비군에서 뭘 가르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아비즈나,
어?
대한민국이
항공한테 연락해서 지금 어, 중도 투입 인원 이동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남은 한, 남은 한 명 가이 지금 무슨 임무 수행하고 있는지 좀 물어봐줘.
에이치큐 여기는 애니멀
항공, 항공, 여기는 에이치큐 오버.
수신 좀 와봐.
보트 앞에서 대기 중이다 over.
항공, 항공, 여기는 에이치큐 오버.
아, 바로 보트 탑승해서, 어, 순서 상관없이, 어, 보트 지점까지 이탈할 거야. over.
항공 현재 어
Copy out.
휴먼도 버스, 보트 타고 이, 퇴출한 지 over.
중도 투입 인원 오는지 얼마나 걸리는지 오버.
아, 그러다 over.
확인했고 현재 그 중도 투입 인원 올 때 알투비 지점, blue 알투비 지점 오도록 하고 브레이크.
힛! 아니네.
어 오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오버. 확인했고 현재 산익, 산익 현재 임무 어, 뭐, 어떤 걸 수행하고 있는지 오버.
와, 빡세다.
중간에 끊겨서 들리지 않는다. 재송신 바란다 오버. 재송신 바란다 오버.
에이치케이에이치큐 여기는
어, 수신 좀 와봐.
현재 작전지에서 베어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브레이크.
항공중 항공중 여기는 에이치큐 오버.
명령 대기 중.
어, 베어는 휴먼 팀과 합류하여서 같이 퇴출할 수 있도록.
확인할 거 지금 건물 안에 고립되었습니다. 브레이크. 계속 대기하겠습니다.
아, 죄송신 말하는 거야?
현재 도로가 주변 건물에 브레이크. 혼자 고립되어 있으므로 그대로 대기하겠습니다.
항공 항공 여기는 에이치큐 오버.
아, 도로가에 있는 건물에 혼자 고립되어 있다는 뜻인지, over.
항공 항공 여기는 에이치큐 오버.
에이치케이에이치큐 여기 장소 후면 over.
또 미사일 날라오는데?
아, 휴먼 여긴 에이치큐 수신 좀 와봐.
어, 현재 작전지대에 막- 막아져 있는 지 over.
아, 현재
작전지 내 나고지에 있는 정보?
항공, 항공, 여기는 에이치큐
아, 낙오자 있으면 휴먼팀은 현 시간부로 어, 뱃머리 돌려서 어, 다시 이동하여서 아군 구출할 수 있도록. Over.
현재 낙오자 위치 어딘지 over.
번 여기는
아, 그린 스모크로 어, 연막 어, 위치 표시시키다.
어, 잠깐만.
Over.
방금 red smoke, red smoke!
지금 현재 이동한다 over.
Red smoke 여기 떨어졌다!
아니야, 아니야. 우리한테 안 떨어졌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분대원 이탈, 이탈, 이탈!
이, 이 근거리에 떨어졌어, 근거리.
이탈, 분대원!
와, 쟤네. 쟤네, 우와, 오, 뒤쪽에서 떨어졌구나.
윤상 따라 이동!
뒤쪽에 떨어졌어, 뒤쪽에!
분대원, 전분대원, 윤상 따라 이동!
세미오토야, 빠져야 돼.
윤상 따라 이동!
이쪽으로 레드, 레드 떨어졌어.
이동!
저임씨 이탈한다.
세미오토야, 우리 빨리 빠져야 돼.
아스날 떨궈오네. 아니, 잠깐만, 난 살아야 돼.
아스날 아버지 들고 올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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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가?
아우, 나 다리 다쳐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다, 빨리.
못 뛰어. <laughs> 쟤네 대박이다, 알오케이, 진짜. <laughs> 아니, 한 놈이 쌍안경을 꺼내들고 이쪽을 보더라고.
여기는 애니멀
수신 중 over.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와, 쟤네 엄청 잘 싸워.
현재 포병대대 처, 어, 치료, 아, 처리 안 됐다고 알린다고. 알린다고 하는 거야.
얘, 얘네 이쪽으로 돌아오진 않겠지, 설마?
설마.
어, 항공주, 항공주가 처리를 아직 못했다고?
한 번씩 북쪽도 보자, 우리.
항공주 아직, 아직 처리 못했고, 저기 지금 아파치, 아, 아군 거 아니다!
어우오오, 아파치 온다, 아파치! 아파치 일로 온다!
너무나 안 돼!
에이치큐 지금
윤상, 윤상, 여기 라비진.
아버지 지금 당장 항공주 불러가지고, 어, 해당 아파트, 해당 아파트 빨리 제거하라고 해.
아파치 돌아온다, 아파치 돌아온다! 바위 뒤로 다! 바위 뒤로 들어가, 바위 뒤로!
현재 에이치큐 에스피 포인트, 에이치큐 에스피 포인트에 접근, 아, 아, 아파치 나타났으면 브레이크.
아파치 돌아온다!
어, 혹시 처리 가능한지 오바.
전문들 윤상 따라 이동, 작전지 빠르게 이탈.
공격당하는 중. 윤상, 윤상, 여기 라비진. 윤상! 오케이, 살아있구나.
에이치큐 여기는 애니멀 over.
윤상아, 일로 와야 돼, 일로! 일로 와야 돼, 거기 너무 개할... 컨택 전방!
아, 아군 구출하는지 over?
북동쪽, 북동쪽!
아, 살려줘!
이제 애니멀은 보트 지점으로 후퇴하였고, 브레이크. 어, 현재
북동쪽에 적!
데이문, 데이문, 데이문.
아, 확인했고, 애니멀, 애니멀 팀.
데이문!
어, 나 여기 있어. 북동쪽에 있어,
어, 보트
오, 저, 어디, 어디,
북동쪽에. 거리 이백,
지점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
거리 이백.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아, 정정, 정정.
우리 쪽으로도, 우리 쪽으로 아파치 또 온다!
애니멀팀.
저쪽에 있어, 저쪽에. 저쪽에, 저 윤상이 아니지, 저거. 저 윤상이 아니지, 북동쪽에.
교전 중 살았어,
윤상아 지금 어디 있니?
아마도 아닐 거야. 오!
유상 현재 에이치큐 기준, 에이치큐 기준, 어, 방향 지금 보여, 보여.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 아, 현재 분대장에 있는 하얀 브레이크. 임무 진행하겠습니다.
윤상아, 저쪽, 저쪽! 저기, 저기 바로 앞에까지 왔어, 얘네. 얘네 우리 바로 앞에까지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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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세미오토야, 어딨니?
어, 휴먼팀, 휴먼팀 현 시간부로, 어, 보트, 보트 탑승하여서 어, 다시 작전지로
리틀버드 현재 뒤에 붙었다. 뒤에 붙었다.
어, 휴먼팀 현 시간부로 잠시 대기 바람.
리틀버드 추락하나?
항공조, 항공조 상황 어때?
어, 휴먼팀 현재 있으며 브레이크.
지금 앞에서 싸우고 있어. 도망가고 있어. <laughs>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고 있어.
데이문 저거 저격 안 돼?
어, 저격?
어.
아, 나고 인원, 나고 인원.
왜
그래, 내가 tail rotor를.
낯설어 tail rotor!
지금은 너무 멀다, <laughs> 인간적으로.
아, 작전 속행할 거다, 오버.
Semi-auto야, 저거 tail rotor 맞춰봐.
오케이, 기다려봐.
진짜 맞추면
해보자, 해보자. 어?
저, 아,
해봐.
맞추면 내가 약간-
어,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잠시 온다.
전분대원 삼 개 개인간격 십오 미터.
내가 쟤네 사수를 아주.
아비진!
재장전.
아비진, 아비진.
어?
데이문!
로터 나갔나 보다 쟤. 어, 얘기해.
데이문 살아- 어, 살아있네?
떨어진다, 떨어. 사수 내가 잡았나 본데?
오!
아니 쟤네 그냥 떨어지는 거 보면
신난다!
그냥 떨어지는 거 보면 저건 조종 파일럿이 죽은 건 거 같아.
야루! 야루!
그지 그지?
어, 얄루 얄루 good good good.
그냥 떨어졌잖아. <laughs> 진짜 잡았나?
나이스.
<laughs> 진짜 잡았나? <laughs>
항공주 항공주 여기는
아 그리고 우리 우리 바로 앞으로도 애들 오고 있었어 아까.
후발대 후발대 오는 거 어떻게 되는지.
현재 원 지역
후발대 오는 지점 어딘지 알고 있- 있는지 오가.
아, 확인했다. 애니멀 애니멀 여기 계시고.
어 그러면은 지금 blue blue 알티비 지점 blue 알티비 지점 올 수 있는지 오바 데리고.
적발견 캠퍼스 오십 도.
어 확인하였고 어, 일단 다시 교전하겠다 오바. 네, 카피요.
탱고 간다.
에이치케이.
크리크 semi-auto야.
응.
크리크 오만큼만 올리면 되겠다.
그 중도 참여 인원 데리고서 엠피 지역, 엠피 투 지역으로 이동할 거야, 봐.
험비 내 건데.
험비 에이치큐 건데 타고 있어.
바퀴로 터트려버려!
Reload.
재장전. 와, 쟤는 저거리에서 연사로 쏴.
와.
아, 진짜 알오케이 진짜 쩐다.
거의,
<laughs>
거의 땡그랑, 땡그라미 든 중령급?
와, 저거리에서 쟤는 연사로 쏴.
저기 있다.
아, 한 대 맞았다. 아.
와, 대박. 대박이다 진짜.
아싸! 맞았다! 좀 더 핫한, 상, 핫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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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위로.
아니, 정탄대 맞아도 안 죽어. <laughs> 심체 움찔움찔 하는데.
아군 보병팀, 아군 보병팀 진입하는 거 먼저 도와주자.
보병, 보병팀 진입하는 거?
어, 보병팀.
어디 있어, 보병팀이?
오케이, 확인. 세미야 절로 가자 우리.
보병팀 지금 구 번 지점에 있는 것 같거든?
오케이, 확인.
뭐야, 이거?
이동 후에 엄호 지점까지 이동하여서 엄호 지점 클리어 후에 어, 휴먼팀 지원할 거다, 봐.
아, 카피, 카피 하였고.
저거리에서 저거리에서 내 뚝배기를 깬다고?
세미오토야, 그 레드 지역에, 레드 팔 번 지역에 옥상 그 물탱크 위에 적군 있다.
그래서
치료 완료. 잘했어.
치료 완료. 치료 너 잘했어.
오케이, 저격하겠음.
아, 이 드론 자기가 넣어야지.
짱이다.
모르. 아, 몇 개 없다.
그럼 너무
어쩔 수 없어. 가방이 몇 개 안 들어가.
그럼 어쩔 수 없지.
몇 개 챙기고 하다 보면.
이게 지휘관을 하면 좀 어버버해지고 무전병을 하면 무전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야, 물탱크 지점 옥상에
세미오토야, 컨테이너 박스 옆에 있는 거 아군이야?
오케이.
그리고 지금 대기 인원 빠르게 데리고 이쪽으로 오라고.
현재 포병대 처리 완료된 어? 확인하고
아비진 세미씨로 이동해서 세미씨.
세미치로 오 포병대 위치 확인이 안 된다는데?
확인이 안 된다고?
섬에 있는 섬에 있는 거 아니? 오, 왜 그래 왜 그래? 쌤이 왜 그래 떨어져? 쌤이 머리가 왜 이래?
적군이 또 유탄으로 이쪽으로 포격 연막 어
포병대 저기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알 파이브 지점이 어디야?
사격한다.
알 파이브 포병대가?
어.
알 파이브?
응.
우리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저 쟤네가 유탄으로 또 여기 포격 위치 표시했어.
보라색? 분대, 분대, 이탈.
현재 알 파이브 알 파이브 지점 확인되는지 over.
우리 앞쪽으로 포격 위치 떨어졌어.
치료 중단하고 이탈. 윤상 따라서 column formation 빠르게 이탈.
윤상 따라 column formatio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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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세미오토 가자.
개인 간격 십 미터.
오케이.
개인간격 십 미터. 저거 저
알겠습니다.
개강에 십 미터.
아, 아군이니? 저 프로펠러?
아, 아군일 거야. 아군 치누크 불렀었어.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아니면 우린 죽어야 돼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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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죽으라고 썼는데 뭐 죽어줘야지 뭐.
이거 블랙호크 소리가 아닌데?
치누크라던데?
어, 아군 맞아. 아군 휴이다.
어, 휴이네 휴이.
확인하였습니다. 알 파이브 지점 클리어. 휴 아군이야 저거?
음.
에이치큐 에이치큐 당수하고
오,
아닌 것 같은데?
위험한데?
김만 분대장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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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신 중 over.
우리 구름원들 왜 이렇게 개활지 앉아있니?
그니까.
<laughs> 옆에 풀 숲에라도 좀 숨지.
수신 중 over.
아, 현재 알투비 지점 브레이크.
알 파이브 클리어해야 돼.
알투비 지점으로부터 남쪽, 아, 남쪽.
적발견, 적발견, 북쪽! 컨택 북쪽, 거리 이백! 이쪽으로 온다, 한 개 분대!
당장 아, 초록색 연막 쪽으로 아군 쪽으로 이동하겠다.
오케이.
어 깜짝이야.
이쪽으로 가라.
오. 포병대 확실히 처리한 거 맞아?
어, 확인했으면 그린 연막 위치로 이동할 거다 over.
현재 이동 중이야 브레이크. 상황 어떤지 봐봐.
어, 현재 교전 중이다 over.
어... 어, 윤상?
윤상입, 윤상입.
북쪽, 북쪽, 한 개 분대.
윤상, 우리 방금까지 있던 자리에 포격 떨어졌어.
어, 보라색 연막은 그거니까.
아, 윤상.
윤상 여기서 엎드려서 피해야 될 것 같은데?
방향 찍고,
와, 씨! 방금 수류탄이었어! 바로 앞까지 왔어, 바로 앞까지!
윤상 여기서 피해야 돼!
방향.
여기서 피해야 돼!
바로 앞까지 왔어, 수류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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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수류탄, 수류탄!
아버지, 아버지!
바로 앞까지 왔어, 쟤네!
<laughs> 나 진짜 미치겠다.
돌 뒤에 숨어, 돌 뒤에, 돌 뒤! 돌 뒤로 빨리 와! 돌 뒤! 빨리 와!
아, 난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어. 난 내가 뭐가 초록색 덩어리 날라오길래 잘못 본 줄 알았어.
윤성 빨리 와, 윤성 빨리 와! 항공주, 항공주, 여기는 에이치큐 오버.
에이든 어딨니?
DAYmoon hit, DAYmoon hit.
확실히 포병대 처리한 거 맞는지 오버.
아, 포병대도 있고 수류탄 던졌어 쟤네가.
오케이, 아비진 데이문 치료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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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윤상, 윤상 저 앞에, 저 앞에 저격수 한 명 다운돼 있어.
에이든 살아있니? 저격수 한 명이 다운돼 있다고?
저격수 한 명 다운돼 있어.
세계 살아있니?
데이문 힛.
아, 에이드 완전 중상이다. 살려줘.
위에, 위에!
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에이드 죽겠다 이제.
바위에!
어.
바위에 적!
잠시 대기할 거, 잠시 대기할 거. 현재 에이치큐 현재 포격받는 중이다 오버.
미치겠다 진짜.
바위 위에 적!
데이문 잠깐 킬하고 있어.
어어어, 됐어 됐어.
수류탄!
야씨, 나 나가서 쟤네.
아버지 머리, 머리하고, 머리하고 몸통만 치료할게. 아버지 피 줄줄 샌다.
오케이 오케이.
아, 바로 위에 있어, 우리! 뭐 다운.
아비지 현재 치료 중.
데이문!
어, 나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데이문 살아있다! 윤상!
나 적군 제압하고 있어.
어, 오케이. 나 혼자 내밀고 뒤집어 가야 돼.
쭉!
우리 바로 머리 위에 있어.
나,
어, 윤상 윤상 아군 아군 hit hit hit.
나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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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윤상 다운 윤상 다운.
열로 데리고 내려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윤상아 미안해.
에이든 살아있다, 에이든 살아있다. 아, 에이든 포격 맞았나봐. 에이든 팔다리가 빨개.
윤상이 데려갈게.
뭐 자가치료하겠어.
<laughs> 나 미안한데 윤상이 여기서 던질게. <laughs>
아, 에이든 사망!
북쪽에서 저거 북쪽 북쪽 북쪽.
윤상이 돈다.
북쪽에서 적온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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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상이 여기 있어.
감사장 챙겨.
항공조, 에이치큐 여기는 항공조 봐봐.
나 치료 좀 해줘.
아, 아, 예, 항공조 여기는 에이치큐 봐봐.
여기 여기 윤상이 아래 있어. 윤상이 윤상이 좀 치료해줘.
규모로 봐.
세미오토야.
현재 파악 안 되고 있으면 브레이크.
이상.
현재 에이치큐 지금 공격받아서 거의 전멸 위기다 오바. 현재 에이치큐, 에이치큐 에스피 포인트 그 지금 올 수 있는, 지원 올 수 있는지 오바.
윤상 윤상이 치료해야 된대. 윤상 치료해야 된대. 윤상.
윤성 어딨어?
북쪽에서 저건다.
어, 죽겠다. 팔다리 지혈대 좀 박아줘.
오케이, 오른쪽 팔에 지혈대.
저격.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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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우측 우측 우측.
아니야, 위엔 없어 위엔 없어.
지금 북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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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쪽.
위에 없어?
수류탄!
니게로. 수도 없는데?
스무, 스무 다운 직전이다.
처리 완료, 처리 완료! 안돼, 윤상 죽었어!
데이몬도 죽었나?
나 여기 있어.
데이문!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데이문 살아있대. 두 명 방금 북쪽에 있던 두 명 처리했어.
오케이, 오케이.
에이치큐, 에이치큐 여기는 휴먼 over.
세메토 괜찮은지 나도 치료 좀 해줘, 아비지나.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아, 윤상이 내가 죽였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오인 사격을 했어, 결국은.
굴러 떨어졌다.
그치.
저는.
다 받아라, 피케이!
으아!
다!
으아!
다 나의 길을 받아라!
으아!
다 완료! 엄마 깜짝이야!
어! 으아!
오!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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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위.
우리가 떠들어서 목소리 듣고 왔나?
그렇게 떠들어서 못해. 아버지, 누구?
어, 컨택! 와! 아! 아!
데이문.
데이먼!